우울증에서 벗어나거나 극복하거나 또는 우울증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이론상으로 또 말로 하자면 자기 자신을 항상 경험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경험한다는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평소에 일상에서 순간순간 자기 자신을 경험하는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자기 존재가 경험이 되기 때문에 외롭다든지 무섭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 외로움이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자유로워집니다. 지금 현대인들은 대부분 외로움에 지쳐 있어요. 혼자 있다고 생각이 들면 외로운 거죠. 또 같이 있다고 생각이 들면 외로움이 덜할 텐데.